안녕하세요. 좀 아는 아저씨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천구백육십이 년생부터 천구백육십구 년생 이상 분들께 국민연금 신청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할 중요한 내용을 질문 형식으로 아주 쉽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내가 신청할 나이가 된 건가? 신청은 언제? 어떻게 해야 하지? 통장은 그냥 쓰면 되는 건가? 이런 궁금증들 하나하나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국민연금은 몇 살부터 신청할 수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생부터 천구백육십사 년생까지는 육십삼 세부터 신청 가능하고요. 천구백육십오 년생부터 천구백육십팔 년생까지는 육십사 세, 그리고 천구백육십구 년생 이후는 육십오 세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은 생일의 한 달 전부터 할 수 있고요. 실제로 연금이 지급되는 날은 매월 이십오 일입니다. 이십오 일이 공휴일이면 그 전날 지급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럼 나는 언제부터 실제로 받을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천구백육십이 년 유월 일일이 생일이신 분이라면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 신청이 가능하고요. 다음 달이네요. 지급은 칠월 이십오일부터 시작됩니다. 기억하실 건 나이는 음력, 양력 상관없이 주민등록상 생년월일 기준 만 나이로 계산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통장은 아무거나 써도 되나요? 예, 일반 예금 통장 써도 됩니다. 그런데 국민연금 안심통장을 추천드립니다. 이 통장이 뭐냐면요. 압류나 체납 같은 상황에서도 백팔십오만 원까지 보호받을 수 있는 전용 계좌입니다. 국민연금 전용으로만 사용하는 만큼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하나 만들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죠. 이천이십오 년에 달라지는 건 뭔가요? 국민연금은 매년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조금씩 인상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점 삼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예를 들어 작년에 월 육십만 원을 받으셨다면 올해는 육십일만 삼천팔백 원 정도를 받게 됩니다. 백만 원 받으셨던 분들은 백이만 삼천 원 정도가 되겠죠. 그 다음으로 기초연금이 깎인다던데 그건 왜 그런가요? 기초연금은 국민연금 수령액이 많아지면 감액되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는 국민연금을 월 오십일만 오천 원 이상 받는 분들부터 감액이 시작되는데요. 최대 감액액은 십칠만 이천 원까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은 받기 전에 조기 수령할지 연기 수령할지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어서 조기연금이나 연기연금 뭐가 더 유리한가요?
조기연금은 최대 오 년까지 앞당겨서 받을 수 있고요. 대신 매년 육 퍼센트씩 감액됩니다. 오 년 조기 수령 시 약 삼십 퍼센트가 감액이 되죠. 그런데 최근에 경기 상황 때문에 백만 명가량이 조기연금을 수령받고 있다고 합니다. 반대로 연기연금은 최대 오 년 늦춰서 받을 수 있고요. 매년 칠 점 이 퍼센트씩 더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오 년 연기하면 삼십육 퍼센트 인상되는 셈입니다. 그 다음 질문은 부양가족연금도 인상됐다는데요. 얼마나 받고 누구한테 해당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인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배우자는 연 삼십만 삼백삼십 원, 부모나 자녀는 각각 이십만 백육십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조건은 배우자는 사실혼도 포함됩니다. 자녀는 만 십구 세 미만 또는 장애 이 급 이상, 그리고 부모는 함께 주민등록상에 거주해야 인정됩니다. 예를 들어서 배우자 일 명, 부모 이 명, 자녀 일 명, 총 사 명 인정되면 연간 구십만 육천팔백십 원을 연금 외로 추가 수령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제외됩니다. 배우자가 있지만 이혼하거나 사별한 경우, 자녀가 십구 세 이상이며 장애가 없는 경우, 부모가 같은 주소지에 거주하지 않는 경우. 또 하나 있는데요. 연금 받기 전인데 생활비가 너무 부족합니다. 방법이 없을까요? 그럴 때 활용할 수 있는 제도가 국민연금공단의 실버론 노후 긴급자금 대출입니다. 이건 생활비 전용 대출은 아니지만 갑작스러운 의료비나 장례비, 전세 월세 보증금, 재해복구비처럼 긴급한 지출이 생겼을 때 신청할 수 있는 저금리 대출입니다. 신청 조건은 간단합니다. 국민연금을 받고 있는 만 육십 세 이상 수급자라면 신청할 수 있고요. 연금 수령액의 두 배, 최대 천만 원 한도 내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상환 조건도 부담이 적습니다. 이 년 거치 오 년 분할 상환으로 총 칠 년 동안 천천히 갚을 수 있고요. 금리도 일반 은행보다 훨씬 낮은 편이라 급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식비, 교통비, 공과금 같은 일반적인 생활비, 손자, 자녀 용돈 또는 단순 소비 지출, 사업자금, 투자자금 같은 일반적인 생활비로는 신청이 안 되기 때문에 긴급 상황에 대비한 용도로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신청은 어디서 어떻게 하나요? 신청 시기가 되면 국민연금공단에서 우편으로도 안내해 줍니다. 그러나 우편을 못 받더라도 신청은 꼭 하셔야 합니다. 가까운 지사에 방문하시거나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서류도 간단합니다. 급여 청구서, 신분증 사본, 예금통장 계좌 사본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의할 사항이 있으면 국번 없이 일삼오오 번으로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꾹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기초연금을 최대로 받는 방법과 감액을 피하는 전략도 알려드릴게요.